우리?
근데 우리 뭐,
가운데 맞긴 맞나? 네네네.
뭐 감독님 이제 위치도 막 그냥 대강 그냥 하시는 것 같은데요?
정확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자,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K인티비 김민정.
윤경입니다.
네, 오늘 제가 또 보그 잡지를 이 나온 지 이틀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시월호.
음. 아, 그러니까. 아, 뜨거워!
어, 시월호.
어, 뜨거워. 어.
시월호. 아, 저희의 또 열일한 이게 있네요.
티내는 거야?
아, 네. 제가 여기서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페이지.
뭐예요? 난 볼 수가 없어.
보이시나요? 네.
뭐예요? 어떤 페이지예요?
리바이스 레드와 마텐킴이 함께 커스터마이징 작업을 했어요.
아, 이게 자켓인가요?
네, trucker.
아, 이거 왠지 이거랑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네, 맞아요. <laughs> 제가 시작 전에 입혔죠.
<laughs> 네, 맞아요. 마텡킴 언니.
<laughs> 언니 아니죠?
나보다 예쁘면 다 언니야.
아, 예, 예. 어, 예, 맞아요.
<laughs> 우리 김 언니. 이거 사실 제가 산 거잖아요.
어, 맞네요.
네, 제 옷을 안 갖고 왔을 뿐이지 마지막 한 피스 제가 샀어요.
어, 어, 그러니까.
제가 완판시켰어요. 가로수길에서.
어, 리바이스 매장에서. 네.
어, 아, 너무 예뻐서 이거는 주세요 라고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네. 이게 사실은 앞판보다 뒷판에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잠깐, 네, 일어날까요?
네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근데 일어나서 보일 수 있을까요?
어, 잠깐 앉으세요.
짜라란.
<laughs> 네, 마텡킴.
어떠나요?
그래서 원래 머리를 이런 식으로 다 하고 있잖아요.
음.
싹 스치듯 마텡킴. 이게 포인트예요.
됐나요?
보일 듯 말 듯 마텡킴.
음.
네.
아, 근데 이게 이뻐.
음, 오, 티셔츠도 마땡이네요.
제가 요즘에 굉장히 좋아하는 티셔츠예요.
아, 어, 어.
가격도 저렴한데 면이 되게 좋고 박시한 느낌도 딱 핏이 좋고, 아, 요거 지금 하나 더 살까 아니면 깜장색을 하나 살까 고민하고 있죠.
음, 음. 요번에 에프더블유에 나름 브랜드들이 다양한 활동을 보이곤 있었어요.
아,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웅크리고 있던 걸 에프더블유에는 그냥 쫙 한다 이러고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제품들.
어, 다 뭔가, 어, 어. 네, 올해는 초반부터 백신도 전 세계적으로 막 풀렸고, 유럽은 with 코로나를 이미 다 선언을 해서 컬렉션들도 다 오프라인으로 하는 브랜드들도 왕왕 생기고 있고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요번 에프더블유는 좀 브랜드들이 아, 그래도 이제 우리가 원래대로 무언가 활동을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은 것들이 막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중에 이런 다양한 함께하는 작업들이 좀 선보였었고, 요번에 리바이스와 마텡킴 같은 경우에는 마텡킴 쪽에서도 리바이스 쪽에서도 굉장히 고무적이었다?
음. 음. 나는 사실 좀 놀랐어. 이거를 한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실물이 너무 궁금했고, 그리고 또 리바이스라는 브랜드가 한국에 마텐킴이 지금 젊은 층 사이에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지만 실제로 글로벌 브랜드에서 보기에는 굉장히 작은 브랜드일 수 있고, 그 다음 인물적인 매력도도 아, 우리가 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오히려 근데 리바이스보다 작은 패션 뮤즈를 선택한다 라는 거가 되게 실험적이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음, 이 프로젝트에 있어서 굉장히 둘이 요구하고 있거나 필요로 하는 씬들이 너무 링크가 잘 맞았었어요.
음,
사실상 리바이스 하면 그 아이템 대부분이 남성들한테 되게 어필이 많이 됐었고, 남자들은 데님하면 무조건 리바이스 막 이런 쪽이었지만 여자들은 조금 선택지들이 있었었잖아요.
맞아요. 음, 맞-
그런 상황에서 리바이스에서는 우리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여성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아이템이 있다라는 것들을 되게 얘기하고 싶다라는 니즈가 있었고, 마텐킴은 점점 점점 브랜드화 돼서 이제는 브랜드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데 조금 더 본인들의 확장성 같은 부분들, 그리고 아이덴티티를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는 좀 더 좋은 파트너를 만나고 싶다라는 입장들을 딱 가지고 있어서 이번 프로젝트가 진행이 됐었던 상황이었고, 예.
음, 음. 찰떡이네. 너무 원하는 게 딱 맞았네.
딱! 딱 맞았어요.
음.
그래서 지금 리바이스, 뉴발란스 뭐 콜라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늘 줄을 서요. 코로나 시절이어서 이번에는 온라인으로만 받았지만 대부분 오프라인에 길게 줄을 서죠.
음.
나이키 뭐 이런 콜라보들 제품처럼. 그런데 여성의 무슨 제품으로 줄을 세운 적은 없다고 했었어요. 근데 요번에 가로수길에서 요 프로젝트를 런칭하는 이벤트를 했었을 때 이미 줄을 서서 웨이팅을 해서 쫙쫙쫙쫙 제품들을 다 받아서 사서 구매해서 가는 기쁨을 막 표현하는 여성 고객들이 되게 많았었고.
음, 음. 제가 그 행사를 한 바로 다음날 가로수길 매장을 갔는데 제품이 바지 하나, 자켓 하나 남아있습니다.
<laughs> 네.
그러는 거예요. 근데 바지는 허리가 사이즈가 몇이세요?
어.
물어봐서 왜요? 그랬더니 이십오 한 장 남아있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음, 그거는 안 되겠네요.
아, 그래. 어.
근데 자켓은 다행히 어 맞아서 제가 그걸 할게요.
아, 남아있었네요. 네네네.
그래서 딱 가지고 온 순간 직원이 마텡킴 자켓 완판 됐다고 올려 라고 다른 스태프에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아. 그래서 요번에 마텐킴도 본인이 리바이스와 협업을 하면서 되게 다양한 매체에서 마텐킴을 다루게 되었고, 이제 마텐킴이라는 이름들을 더 각인시키는 되게 좋은 효과를 누린 협업이었어요.
어, 서로에게 되게 좋은 결과가 나왔네.
예, 예. 네, 그래서 이번처럼 요번에 에프더블유에 되게 이슈가 됐었던 작업들이 또 한두 개 정도 떠오르는 게 있는데, 제가 리얼로 득템한 건 요 자켓과
음, 음, 음. 뭐야, 양말인가요?
양말이, 아, 너무 아쉬워요.
어.
아시죠? 벤시몽.
벤시몽 앤 제인마치.
네. 네.
우리 제인마치 좋아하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잖아요.
음. 맞아요. 소규모 부틱 웨딩 같은 것들도 진행을 하고 계시고, 행사장 디스플레이 막 이런 것들도 워낙 잘 꾸미시고, 성수동에 굉장히 파리 무드의 어, 그 리빙 아이템들을 쫙 가지고 있는 매장도 운영하고 계시는데, 그런 제인마치 쪽하고 벤시몽이 콜라보를 진행해서 운동화 같은 부분들, 티셔츠, 모자, 그리고 양말 이렇게 여러 개들이 쪼르륵 선을 보였었고 팝업 스토어를 진행했었어요.
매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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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제가 이 프로젝트 진행하느라고 넋이 나갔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음. 이쁘네요.
네네네. 팝업을 못 갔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막 인증을 올리기 시작했었어요.
어.
운동화 샀다, 운동화 너무 예쁘다, 막 이렇게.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이러다가 온라인을 갔더니 달랑 양말만 남아있어서 제가 부랴부랴.
그래도 득템했네요.
또, 음, 이런 양말 요즘 유행인 거 너무 아시죠?
그러니까 너무 예뻐요.
네, 그래요.
그래도 요즘 이 스포츠 양말 너무 좋아해서 저도 꽤 많이 주문해서 신고 있는데 이거 너무 예쁘네요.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네네. 요거는 두 가지 버전으로 나와서 아, 예, 예, 예.
음. 헉! 지금 개봉?
네, 네, 요거 요렇게 그쵸?
아, 예쁘다.
파리, 어.
파리 하고 밑에 벤시몽이라고 나와 있고.
네, 이렇게 나와 있는 요 아이템.
음.
요것도 굉장히 이슈가 됐었던 콜라보 중에 하나예요.
음. 아, 운동화 아깝네요. 이런 협업 콜라보 제품들은 정말 부지런하고 발빠르게 움직인 자만이 득템할 수 있는.
음, 음. 어, 득템하는 것 같아.
저 했잖아요.
어, 축하드려요.
근데 이게 이거 우리 이 얘기도 좀 합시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